안녕하세요, 판다큐입니다. 곧 휴가철이어서 준비했습니다. 의외로 쿠알라룸푸르 공항에 대해서 꿀팁들을 알려주는 영상이 많지가 않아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쿠알라룸푸르 공항입니다. 인트로의 부분별로 공항의 영상들을 준비했습니다. 나레이션 중간에 이 영상들을 보시고 공항의 대략적인 분위기, 구조 등을 느껴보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번 영상은 군데군데 꿀팁들이 넘칩니다. 꼭 가시는 분들은 한번 보세요. 그냥 안내가 아니라 꿀팁 가이드입니다. 쿠알라룸푸르 International Airport의 약자를 써서 클리아라고 대부분 표기되고 불려집니다. 실질적인 공항 이용에 필요한 핵심 꿀팁들과 필수적인 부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공항을 이용할 때 먼저 떠오르는 것들 있죠. 교통, 환전, 통신, 식사, 구조 이런 것들이죠. 순차적으로 집중적으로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터미널이라는 단어로 현지인들에게 물어볼 경우에 혼선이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공항의 메인 빌딩의 명칭이 터미널이 맞습니다만 버스나 지하철도 터미널로 표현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클리아 원, 클리아 투로 명확하게 워딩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두 공항 터미널의 위치는 그리 멀지 않습니다. 이 두 곳은 주로 한국인 입장에서 이용하시는 항공사에 따라 구별하면 되는데 클리아 투가 새로 생긴 터미널입니다. 클리아 원은 대한항공, 말레이시아 항공이 도착하고 클리아 투는 에어아시아가 도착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면 대부분의 좌석 배열이 항공권 부킹할 때 정보가 안 나오죠. 좌석 배열이 왜 중요하냐면 저가 항공이라고 해서 무조건 비행기가 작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스카이스캐너 모바일 앱으로 검색을 하시면 좌석 배열도 보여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좌석 배열을 알아보려고 자주 앱을 이용합니다. 에어아시아 항공기가 삼삼삼 배열인 경우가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항공은 대부분 이사이 배열 또는 삼사삼 배열인데 말레이시아 항공의 이사이보다 에어아시아의 삼삼삼 배열이 항공기가 더 큽니다. 이럴 경우 수화물의 무게가 적다면 에어아시아가 유리합니다. 단 에어아시아는 쿠알라룸푸르 출발 비행기가 지연 운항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이건 실제 경험입니다. 이 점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가끔 일 터미널과 이 터미널 완전히 다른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부분을 아예 편하게 이해하려면 정말 복잡한 공항의 도식들을 보면 머리가 어지럽죠. 그런데 대부분의 공항 웹사이트에는 공항 레이아웃을 제공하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이 레이아웃을 보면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쿠알라룸푸르 공식 웹사이트에서 자료를 받아서 레이아웃으로 비교해 보았습니다. 지금은 작은 이미지인데 나레이션이 끝나고 나서 큰 이미지를 별도로 띄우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게이트가 있는 satellite 터미널, 그러니까 항공기가 터미널과 도킹하는 터미널이죠. 이 구조만 다릅니다. 여기서 또 꿀팁을 드립니다. 대부분의 공항은 세 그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satellite 터미널, 이동수단, 메인 터미널, 이 세 구조가 핵심 구조입니다. 여기서 KLIA 원과 KLIA 투를 비교하면요. KLIA 원은 십자형의 satellite 터미널, KLIA 투는 일자형 두 개의 satellite 터미널입니다. 그리고 메인 터미널과의 연결은 KLIA 원은 대략 삼 분 소요되는 Aerotrain이 있고 KLIA 투는 걸어갈 수 있는 스카이 브릿지가 있습니다. 참고 사진을 보시면 금세 구조가 이해가실 겁니다. KLIA 원, 투 간에는 셔틀이 당연히 있고 그 사이에 공항에 가까운 호텔들도 위치합니다. 이제는 도착했다고 이제 무사히 수속을 밟았다고 가정을 하고 진짜로 필요한 것들을 제 나름대로 거의 한 스무 번 정도 되는 이용해본 경험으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KLIA 원 위주로 하겠습니다. 나가시면, 어, 수속을 마치고 나가시면 생수나 음료 이런 것들이 필요하실 텐데요. 특이한 것이 공항에 마트가 있습니다. 그러니 편의점 같은 곳, 곳을 가지 마시고 마트로 가세요. 과자나 음료 등의 가격이 제일 저렴합니다. 생수를 예를 들면 일 링깃도 안 되고 영 점 칠 링깃 정도도 있습니다. 편의점은 이 링깃 정도 됩니다. 다음은 환전과 유심을 우선 해결해야죠. 각자 일정과 기간에 따라서 고민해 보면 되는데, 우선 유심을 한국에서 준비 안 해간 경우에는 공항에서 해결하는 게 좋겠죠. 유심을 먼저 말씀드리면 기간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저렴합니다. 우선적으로 공공 와이파이가 한국보다도 더 잘 되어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렴한 유심으로 우선 공항에서 구매하신 후에 현지에서는 top-up이라고 하는데 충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편의점이나 휴대폰 매장에서 top-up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내에 가서 하실 분들은 대형 쇼핑몰에서 하셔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 다음은 환전입니다. 다른 나라를 가시는 분이 아니고 말레이시아에만 계신다면 한국 원화를 가지고 가서 현지에서 환전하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대략 시내까지 진입하는 교통비는 최대 백 링깃을 넘지 않으니까 가장 추천하는 방식은 우리 돈 삼에서 오만 원 정도 환전하시고 시내에서 환전하시면 좋은 환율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항에서 비싼 환율로 환전을 하되 저액만 하는 게 좋습니다. 시내 환전의 환율은 대략 국내 홈페이지 환율 정보 링깃 살 때 가격 그대로 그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공항이 환율이 비싸기 때문에 시내 환전, 특히 미드밸리 메가몰을 강추합니다. 관련 영상은 판다큐에도 있습니다. 다음은 중요한 시내 진입교통입니다. 여기서 정확하게 세 가지를 비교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철도, 버스, 그랩입니다. 택시는 왜 안 하냐 하면요, 비싸고 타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랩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설명을 돕기 위해서 그랩의 주요한 특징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출발할 때 요금이 확정요금입니다. 시간이 더 걸려도 길이 막혀도 똑같습니다. 두 번째는 프리미엄 그랩이 있으니 인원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랩존이 있습니다. 이거는 위치를 아무데나 찍지 마시고 그랩존 명칭을 검색해서 위치 지정을 해서 그랩을 부르는 것이 가장 편리합니다. 또 꿀팁 들어갑니다. 들쭉날쭉하고 무분별한 운행 경쟁을 막기 위해서 그랩에서 쿠알라룸푸르 공항에서 시내 요금을 정액제로 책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금액이 육십오 링깃입니다. 여기에 대략 고속도로 통행료 십 링깃 정도를 지불하면 칠십오 링깃입니다. 대략 이만 원 선입니다. 칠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가 이 정도면 정말 저렴한 것이어서 두세 분 정도가 이동하실 경우에는 편하고 저렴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랩을 일단 강추합니다. 다음은 버스입니다. 버스는 한국 분들은 많이 안 타보신 경우도 많은데 소문만 무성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왜냐면 금액이 십 링깃이라고 그래서 세상에 이게 말이 되나, 이 가격이 말이 되나 이러고 타보게 됐습니다. 케이엘 센트럴까지 운행하는데 저는 한 번 이용하고 다음부터 이용을 포기했습니다. 가격은요, 가성비 최고입니다. 그런데 지금 올라서 십이 링깃입니다. 예전에는 십 링깃이었고 대략 삼천 원, 소요시간은 대략 한 시간 삼십 분. 그런데 케이엘 센트럴에서 클리아로 올 때는 편하고 좋습니다만 클리아에서 케이엘 센트럴 시내로 들어가는 것이 거의 아비규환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생을 합니다. 타기가 어렵고 놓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추입니다. 버스 터미널은 공항 터미널 앞쪽에 일 층에 있습니다. 게다가 케이엘 센트럴에서 숙소까지 가시려면 또 그랩을 이용해야 됩니다. 이러니 비용은 제일 저렴한데 시간이나 번거로움까지 생각하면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철도입니다. 이 케이엘 익스프레스인데 시간은 한 시간이 안 걸리고 요금은 오십오 링깃입니다. 물론 이것도 케이엘 센트럴까지여서 거기서 또 숙소까지 가시거나 목적지를 가시려면 그랩을 이용해야 합니다. 저는 두세 번 타봤는데 제 시간에 잘 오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붐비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중간에 푸트라자야를 들르는데 푸트라자야에서 오기는 이게 아주 베스트거든요. 그리고 가격도 절반 이하거든요. 그래서 그랩을 대비해서 가성비에서 보면 그랩이 훨씬 우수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는 별로 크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추가로 꿀팁 말씀드리면 다른 엠알티, 엘알티 안내책자 보시고 그 교통비가 가격이 심하게 싸다고, 심지어 어떤 곳은 두 정거장에 이백 원, 뭐 백칠십 원도 안 되니까요. 이 거대한 전철을 이용한 투어 계획을 세우시는데요. 이 말레이시아 전철의 단점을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제 시간에 오는 전철이 거의 없습니다. 두 정거장인데 삼십 분 기다리고 오 분 가서 내린 적도 많습니다, 저는. 두 번째는 거의 전철 차량이 해외 중고 수입입니다. 그래서 타고 고가로 운행할 때 가슴이 철렁할 때도 있습니다. 이제는 면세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과자나 말레이시아에서 유명한 것들을 귀국 시에 자주 사오는데 가격을 비교해보면 마트에서 파는 물건을 그대로 팝니다. 그런데 가격이 두 배까지 되는 것도 있습니다. 면세점에서는 그다지 살만한 것이 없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오히려 브랜드들도 인천공항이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간단한 선물은 숙소 근처의 마트에서 미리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공항 식당은 이용할 만한 곳이 그렇게 좋은 곳이 없고 가격도 비쌉니다. 한국 분들은 대부분 두세 시 비행기, 그쵸? 오후 두세 시 비행기나 밤 열한 시 비행기가 대부분이거든요. 시내에서 식사 제대로 하고 움직이시는 것을 강추합니다.
쿠알라룸푸르 공항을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솔직한 경험 위주의 정보를 부분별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판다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판다큐였습니다. 감사합니다.